역대하 33장 1절에서 13절 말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므낫세가 왕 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12세라 예루살렘에서 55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며 바알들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모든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영원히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전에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그의 아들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점치며 사술과 요술을 행하며 <clears throat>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목상을 하나님의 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하나님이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만일 이스라엘 사람이 내가 명령한 일들 곧 모세를 통하여 전한 모든 율법과 율례와 규례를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정하여 준 땅에서 옮기지 않게 하리라 하셨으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모든 나라보다 더욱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이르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심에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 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아멘. 뭐 간단한 내용이에요. 오늘 까불면 죽는다 이 말이지. 뭐 하나님 앞에 간단한 거예요. 까불면 죽는다. 그냥 까불면 혼난다. 뭐 우리가 동네 골목대장들하고 골목에서 대장 노릇할 때 그러잖아요. 너 까불면 죽어. 막 이렇게. 오늘 아주 간단해요. 애가 있어요. 12살 먹은 사내 아이 하나가 12살 먹었는데 뭘 알겠어요? 오늘 히스기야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많이 정비가 됐죠. 히스기야, 이 므낫세의 아버지를 통해서 정말 이스라엘의 영적 정비가 꽤 많이 이루어졌는데, 그래서 히스기야는 다윗의 왕궁 묘실에 안치될 만큼 이제 하여튼 존경을 받은 왕이었는데 자녀를 늦게 낳죠. 늦게 낳았어요. 므낫세가 죽고 나서 이 아들이 대를 이어야 되는데 12살밖에 안 돼요. 12살밖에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우리들이 자녀를 양육하는 데 있어서 영적으로 양육할 수 있는 시간들이 길지 않으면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우리가 잘 가르칠 수 있는 시간들이 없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일상에서 보는 오늘 영적인 이런 기반이 어떤가 하는 부분을 오늘 여기서 많이 알게 되는데요. 므낫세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겨우 12살이에요. 12살. 그 예루살렘에서 그가 그 이후에 55년을 다스렸는데 상당히 오랜 기간 다스렸어요. 솔로몬보다도 더 오랜 시간 55년을 통치를 한 게 참 기적이에요. 근데 그 55년 동안 하게 됐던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을 다시 알게 됨으로써 하나님이 다시 그 왕의 보좌에 앉히게 되니까 그렇게 장기 집권이 가능했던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으면 생명이 짧게 끝났을 수도 있어요. 왕권도 짧게 끝날 수도 있는데 하여튼 그가 13절에 보니까 하나님 앞에 크게 환난을 겪고 나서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알고 나서 다시 포로로부터 돌아와서 이제 왕권을 회복하고 사는 시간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55년이라는 시간을 그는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유다의 왕으로서 통치를 하게 됐는데 그전에는 그렇지 않았죠. 12살짜리가 왕에 오르니까 2절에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죠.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그랬는데 12살짜리가 무슨 악을 행할 게 있어요. 응? 근데 12살짜리가 또 선이 뭔지는 또 알겠냐 이 말이죠. 아버지의 이런 하나님 중심의 정치 행보를 12살짜리 아들은 전혀 인식하지 못하는 거죠. 그랬을 때 어떤 일들이 생기냐 하면 이 므낫세 주변에 수많은 우상을 섬기는 존재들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유다가 히스기야와 같은 강력한 통치자에 의해서 하나님 중심의 정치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내면에는, 그 이면에는 어쩔 수 없이 왕의 명령 안에서 두려워서 억지 춘향 노릇하는 신하들이 널려 있었다 이 말이에요. 예? 그게 그렇게 강력하게 하나님을 섬기다가 섬겼던 사람이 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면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이 유대 백성들, 유다 백성들의 그런 이중인격, 예? 이런 부분들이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게 이 역대하 33장이거든요. 그 아들 어린 왕이 딱 왕권을 계승하자마자 이 어둠의 실세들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다 드러나는 거예요. 오늘 어떻게 므낫세가 하나님을 바로 떠나서 이방신들을 섬기느냐. 그것은, 그리고 극악한 상태까지 가요. 6절에 가보면 뭐 3절 이하서부터 히스기야가 헐어버렸던 산당 다시 세우고 바알들의 제단 세우고 아세라 목상 다시 세우고 일월성신 경배하고 쫙 하고 여호와의 그 단을 여호와의 성전을 완전히 우상의 아주 산당으로 다 만들어 버리고 더 심한 것은 6절에 가서 힌놈의 아들 골짜기라는 데서 그의 아들들을 불 가운데로 나중에 지나가게 해요. 응? 이제 므낫세가 성장해서 결혼해서 자녀들을 낳았는데 그 자녀들을 불태워 죽이는 거예요. 불태워서 이 우상의 신들에게 번제로 드려버리는 이런 일들도 하고, 점치고 사술을 꾀하고 요술을 행하고 그런 신접한 자 박수를 신임했다. 그러니까 므낫세의 주변에는 맨 무당들, 신들린 자들, 응? 이런 박수 무당들, 우상을 섬기는 이런 자들이 드글드글하다 이 말이죠. 오늘 우리의 내면의 영성에 대해서 정말 칼같이 우리가 정비하고 진짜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섬기지 않으면 나라가 망하는 거야. 나라가 망. 뭐 나 개인이 망하는 건 얘기할 것도 없고. 하여튼 9절에 보니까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9절에 보니까 33장 9절에 보니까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모든 나라보다 더욱 심했다. 더욱 심했다. 자기 자식을 우상 앞에 불 가운데로 집어던지는, 불살라서 번제로 드리는 이런 미친 짓을 므낫세는 했다 이 말이죠. 오늘 왜 이 어린 왕이 그런 영향권 안에 들어갔느냐. 오늘 정말 우리가 정직하게 살펴야 됩니다. 정말 정직하게 살펴야 돼요. 우리가 자녀들 잘 길러야 되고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어떤 영성으로 있는지는 오늘 우리 개개인이 양심에 손을 얹고 진짜 저부터라도 철저하게 뼈를 깎는 그런 하나님의 선한 양심을 가지고 우리를 아주 깎아내려서 정비해 놓지 않으면 오늘 이런 꼴을 당하고 만다 이 말이에요. 히스기야가 강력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통치를 할 때는 다 하나님을 믿는 나라 같고 백성들 같고 신하들 같고 그 가족들 같았었는데 왕비서부터 그 어전의 신하들서부터 한 놈도 한 놈도 하나님을 히스기야의 그 영성을 따라가지 않았다는 게 일시에 싹 드러나는 거예요. 일시에 싹 드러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여의도 순복음교회 같은 데가 한 사람의 능력 있는 조용기 목사 같은 사람이 지배하고 계속 이끌어 왔었죠. 근데 그 양반이 돌아가시고 뭐 이영호 목사님 지금 하고 계시고 그런데 영적인 은혜 안에서는 아주 다른 모습들로 변질됐다고 다른 사람들이 다 얘기하거든요.
그분과 같은 영성은 사라졌더라. 근데 이런 얘기들을 일부 해요. 뭐 저는 직접 알지는 못하지만 하여튼 그런 얘기들 한다고. 오늘 우리가 사람을 따라가면 안 된다. 그리고 어떤 신앙을 가지고 가느냐는 자기 자신의 죽고 사는 문제거든요. 죽고 사는 문제. 오늘 하나님 중심으로 하려고 할 때 열심히 정성을 다해서 중심으로 하나님을 섬겨라. 오늘 그런 얘기들이에요. 그런 얘기들이에요. 그렇지 않을 때는 나라도 망하는 거다. 오늘 전부 이 유다 백성들, 예루살렘 백성들이 다 지옥 불구덩이로 들어가는 그런 악을 역대의 어떤 시대보다도 어떤 왕들보다도 더 잔혹하게 한 시대가 므낫세 시대예요. 나중에 므낫세는 결국은 55년의 통치를 마치고 죽어요. 다윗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하여튼 다 나중에는 역사가 기록하고 남아요. 이 역대상, 역대하서부터 역대기, 열왕기상, 열왕기상, 열왕기하, 역대상, 역대하, 이거는 유다와 이스라엘 왕들의 모든 행적을 기록한 것들이거든요. 자기 당대에는 그런 기록으로 남을지 모르고 자기가 죽음이 어떤 식으로 끝날지 모르고 우상도 섬기고 하나님 떠나고 맘대로 하지만 다 또 그것을 알고 있는 정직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에 의해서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왕의 역대 일지가 써지게 되는 거죠. 오늘 저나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다. 오늘 우리가 어떤 영성을 가지고 양심을 가지고 어떤 정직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느냐, 내 자식들을 양육하느냐, 오늘 한 세대가 지나갈 때 분명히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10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 백성에게 이르셨어요. 또 하는 꼴이 꼴 같지 않고 너무 거짓이 난무하고 회칠한 무덤처럼 어떻게 저렇게 지 애비를 본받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저런 간신배들의 편에 서가지고 저렇게 미혹에 빠져서 꾀임에 빠져서 자기 자식같이 불살라 버리나. 그래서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 백성에게 등장하셔갖고 말하는 거죠. 너희 아버지처럼 다윗과 같이 솔로몬과 같이 아브라함과 모세와 같이 하나님을 정직하게 섬기고 살아라.
이 회칠한 무덤과 같은 이 독사의 새끼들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여호와께서 왕 앞에 나타나고 백성 앞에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듣지 않았어요. 그랬을 때 어떻게 하느냐? 듣지 않았을 때 어떻게 하느냐? 오늘 우리가 이중인격의 신앙을 가졌을 때 어떻게 하느냐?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을 동원시켜요. 오늘 실물 경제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오늘 실질적인 군사를 일으켜요. 반드시 일으켜서 하나님께서 앗수르 왕 이웃의 강력한 군대의 왕의 군대를 동원시켜서 치게 하십니다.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아서 쇠사슬로 묶고 가진 수치와 고난을 다 주게 돼 있죠. 그가 크게 환난을 당하고 그때 이제 자기의 신들에게 자기가 의지했던 무당들, 박수들 다 불러다가 자기를 도와달라고 했는데 전혀 그들에게서 어떤 능력이나 위로나 구원에 대한 이런 부분을 발견하지 못하게 되는, 여기 과정에서는 다 빠져 있지만 자기가 요청했어요. 성경을 읽어보면 있죠. 박수와 무당들 아무리 불러다가 다 동원해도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것 알잖아요. 엘리야와 바알의 이 싸움에서, 거짓 선지자들의 싸움에서도 하나님이 절대 능력을 나타내지 않았고 엘리야에게 기적을 나타내는 것 같은 그런 일이 므낫세에게도 그대로 일어난 거예요. 그랬을 때 므낫세가 이제 크게 자기 자식 새끼들 불 다 잘라서 죽이고 난 다음에 크게 이제 깨닫고 하나님께 구하는 거죠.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한다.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을 이제 다시 찾는 거죠. 아, 우리 아버지가 믿었던 그 하나님을 내가 한번 불러봐야 되겠다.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해가지고 머리를 조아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받으시고 그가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왕 위에 앉게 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오늘 우리를 하나님 보좌, 우리를 하나님 보좌에 예수님처럼 함께 앉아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권세를 나타낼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그 은혜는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정직히 해야 됩니다. 정말 정직해야 되고 어떠한 미혹의 영들에게 또 꾀임에 빠져서는 안 돼요. 여기서 미혹에 빠지는 이 박수나 이런 것들은 어떤 존재들이냐 하면요.
교만이에요. 교만. 그 우상의 핵심은 교만이에요. 나만큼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 나와보라고 할 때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우습게 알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의 지혜와 나의 명철, 나의 잔꾀가 하나님이 절대 깨닫지 못할 것이다. 오늘 이런 어떤 포장되어 있는 영성에 의해서 오늘 므낫세는 그런 자들의 무리에 이끌려서 결국은 나라가 도탄에 빠지고 아수르라는 거대한 나라에 의해서 다 잔혹하게 살육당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오늘 13절에 크게 12절 크게 회개해야 되는 역사가 나타나야 됩니다. 겸손하라 이 말은 교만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까짓 게 뭐라고? 내가 그 성전에다가 우상 만들고 우리가 내 심령 안에다가 자기를 높이는 그런 탑을 다 쌓고, 우리 목사들이나 신앙인들이 진짜 알아야 될 것들이 그런 거예요. 신학의 탑을 쌓고 내 중심에 어떤 그런 믿음의 탑들을 쌓는데 그게 하나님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그런 믿음들, 그런 자만들, 그런 교만들, 그런 우상의 탑들을 헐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안에 그런 것들이 있나? 정말 발견해내고 털어내지 않으면 반드시 큰 환난 당하게 됩니다. 겸손하게 므낫세처럼 돌아오면 다행인데 그렇지 않을 수 있어요. 끝까지 내 믿음이 바르다고 오늘 우리가 착각하고 가는 신학자들이나 목사들이나 그 영향을 받은 성도들, 악의 영향을 받아서 지금도 미혹되어 있는 신앙인들이 얼마나 많이 있냐 이 말이죠. 크게 당하고 나야 자식을 잃고 뭘 잃고 막 이런 일이 생겨버리고 난 다음에 회개하고 돌아와 그나마 다행이죠. 깨닫고 돌아오면 다행인데 그렇지 않으면 결국은 정말 큰 낭패를 당하고 마는 거예요. 오늘 크게 겸손하였더라 12절의 그 말씀은 정말 오늘 내면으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왔다는 거거든요. 오늘 그렇게 크게 겸손한 마음으로 돌아와서 여호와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그제서 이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죠. 돌아만 오면 하나님은 용서해 주세요. 자기 아들을 불살라 우상에게 올려드렸을지라도 하나님은 용납하는 거예요.
그러나 크게 겸손하고 돌아왔을 때 그 고통의 눈물을 자기가 감당해야 돼요. 자식을 불사질렀던 그 아픔이 얼마나 처절한지를 미쳤을 때 몰라요. 미쳤을 때는. 자식을 불구덩이에 집어넣어서 우상에게 바치면서도 모른다고, 그게 잘난 신앙인 걸로 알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주변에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있는지 속지 마셔야 돼요. 정말 그래요. 오늘 인간적인 아부와 인간적인 이런 관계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가고 말씀 중심으로 가지 않았을 때 그렇게 자녀들을 양육해 놓지 못하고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이런 말씀 중심으로 자녀를 기르거나 자기 자신이 다독여지지 않으면 끝에 가면 다 이렇게 사단의 종들에게 미혹이 되어서 자기 자신이 어디로 끌려가는지도 몰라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환난을 통해서 건져내는 그런 일을 시도하십니다. 그럴 때도 깨닫지 못하면 끝난다. 오늘 우리에게 권면하시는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의 채찍으로 알고 우리가 잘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의 그런 강력한 의지와 결의를 가지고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분명히 정말 우리의 내면의 영성을 하나님이 건드려 보시는데 오늘 속지 마시고 정말 므낫세와 같은 그런 회개를 통해서 나라도 살리고 자기 자신도 사는, 두 번 다시 자기 자신의 자식을 불가마에 집어던지는, 우상 앞에 불살라드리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 정말 우리 일생에서는 겪게 되는 일이 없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대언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므낫세는 아빠의 그 신앙을 잘 몰랐습니다. 그리고 죽어 갔을 때 그 자식의 세계에 얼마나 많은 이 우는 사자와 같은, 굶주리고 배고픈 사자와 같은 정말 숨은 거짓된 신앙인들이 달겨들어서 므낫세의 영혼을 낱낱이 삼켜버려서 우상의 제물을 섬기는, 우상을 섬기는 자식까지도 제물로 바치는 그런 흉측하고 끔찍한 일들을 도모하게 하는 결과를 자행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자녀들 잘 기를 수 있기를 원하고, 오늘 우리의 신앙이 정말 늘 한결같은 신앙이 되어서 인간 중심과 정말 속이는 신앙 안에서 우리들이 위장된 신앙 안에서 살지 않고 정직한 신앙 안에서 하나님 섬길 때 우리의 삶이 최종적으로 보장된다는 것, <laughs> 오늘 하나님이 간절히 간절히 요청합니다. 성령 하나님 아버지, 우리 정원교회 성도들 한 영혼이라도 이렇게 미혹의 영들에게 속아서 오늘 거짓된 영성으로 가는 일이 없도록 이 아침에도 다시 한번 귀한 말씀으로 권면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그 사랑을 베풀어 주시니 우리가 크게 정직한 마음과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성으로 오늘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는 사자처럼 미혹하는 수많은 영들에게 오늘 우리가 교만의 우상을 섬기는, 자만의 우상을 섬기는 그런 어리석은 짓을 아버지 하나님 당하지 않도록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은혜를 감사드리고, 오늘 우리들이 정말 므낫세와 같이 환난 당하지 않고 미리미리 크게 회개하고 겸손하게 아버지의 말씀 중심을 따라서 오늘 정말 재앙과 저주당하는 일이 없도록 능력의 천군 천사로 우리를 지키고 보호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심령 가운데 잘 박힌 못처럼 우리 예수님 안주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아버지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고 흉악한 원수마귀 사단의 영들을 대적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감사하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